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이고 그 성산에서 예배할지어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은 거룩하심이로다. 시편 구십구 편 구 절의 말씀입니다. 어제 예배를 마치고 잘 돌아왔습니다. 저녁이 되어서 새벽 편지를 어떻게 할까 생각하던 중에 노트북을 찾는데 아무리 찾아도 노트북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가만히 생각해보니 교회에 두고 가지고 오지 않은 것이었습니다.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그래도 새벽 편지를 보내야 하기에 어제 늦은 밤 다시 교회를 갔습니다. 왕복해서 두 시간에 걸린, 두 시간의 시간을 허비한 것이죠. 운전을 하고 가는 내내 내가 왜 이럴까 참 한심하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생각해보니 그럴 수밖에 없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완벽하시고 절대적이시지만 사람은 그렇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분명한 한계를 가지고 있고 또 부족한 것이 인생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인정할 때만이 우리는 우리의 실수를, 실수를 실수로 볼 수 있고 또 나의 탓을 하거나 나를 너무 과도하게 괴롭히지 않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완벽하지 않기에, 우리는 하나님이 아니기에 실수할 수 있고 또한 잘못할 수 있고 또한 우리의 한계로 인해서 잘못된 선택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연약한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예배를 통해 우리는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할 뿐만 아니라 피조물로서의 창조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우리의 한계를 극복하는 삶의 도우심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잘못하거나 실수한 것들을 우리가 연약함이나 또 부족함을 이유로 우리를 방어하는 수단으로 삼아서는 또한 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를 방어하는 수단이 아니라 우리를 다시 돌아볼 수 있는 기회로 여기고 다시 그러한 일이 없도록 또한 우리는 살아야 할 것입니다. 어제의 사건을 통해 저는 다시 한번 하나님의 절대성을 인정하게 되었고 또 우리의 연약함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아, 이렇게 돌아와 이 새벽에 노트북을 켜고 새벽 편지를 다시 작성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비록 연약하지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강하십니다. 우리는 비록, 비록 부족하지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완벽하십니다.
오늘 이 하루도 그 하나님의 의지에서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우리의 한계를 극복하고 우리의 한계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이 하루 살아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힘없고 연약하고 부족함 투성이인 저희들을 고아처럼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시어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고 또 거룩하신 하나님을 쫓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하루도 우리는 분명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으로 인하여 여러 가지 일들을 만날 것입니다. 하나님, 그럴 때마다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가 더 이상 실수하지 않도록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한치골에서 보내드리는 새벽 편지였습니다.